히브리서 10장. 율법은 장차 후 좋은 일을 그린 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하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에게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. 그렇지 아니하면 <clears throat> 섬기는 자들이 <clears throat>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<clears throat>
다시 죄를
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이는 다 <clears throat> 어찌 제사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. <clears throat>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는 것이 있나니 <clears throat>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. <clears throat> 그리스도께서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되 하나님이 <clears throat> 제사와 예물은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.
그러므로
<clears throat> 주께서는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 기뻐하시지 아니하시나니 <clears throat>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라 위에 말씀하시기를 <clears throat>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시고 기뻐하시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. <clears throat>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. <clears throat> 이 뜻을 따라 그리스도의 몸은 단번에 드리심으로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. <clears throat>
제사장마다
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<clears throat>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자주 같은
이 제사는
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이 하지 못하거니와 그리스도께서
오직
그리스도께서
죄를 위하여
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사 <clears throat>
그 후에 자기 원수
그 후에 자기 원수들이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리스도께 그가
그가 거룩하게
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. <clears throat>
또한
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들과 맺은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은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것이라 하시고 <clears throat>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
또
또
그들의 죄와
그들의 죄와
그들의 불법을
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. 그러므로 형제들아, <clears throat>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장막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<clears throat> 그 길은 그리스도 우리를 위하여 <clears throat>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요 곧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. <clears throat>
또 하나님의 집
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<clears throat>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.
약속하신 이는, 잠깐만, 그 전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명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<clears throat> 서로 돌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
또 모이기를
모이기를 폐하는 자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
오직
<clears throat> 오직
권하여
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. <clears throat> 우리가 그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짐짓죄를 범한 즉 <clears throat> 다시 속죄하는 제사는 없나니 없고 <clears throat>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
짐짓 대적
<clears throat> 대적하는 자를 맹렬한 불만이 있으리라. <clears throat>
모세
모세의 <clears throat> 법을 폐한 자도 <clears throat> 두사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한 자가 받을 형벌이 얼마나 더 무섭겠느냐. <clears throat> 너희는 생각하라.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<clears throat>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뼉에 들어가는 것이 품어 들어가는 빠져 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너희가 빛을 받은 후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.
빠져 혹은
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
사람에게 구경,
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
혹은
혹은 이런 형편에
있는
있는
자들과 사귀는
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<clears throat> 그 24.
34절.
터질 거. 응.
너희가 갇힌 자.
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<clears throat> 동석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수가 있는 줄 앎이라.
그러므로 너희 담대함
그러므로 <clears throat> 너희
담
담담을 버리지 말라. 이것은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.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. 얻게 하느니라. <clears throat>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
행한
후에 언약 약속하신 것을 우리 받았음을 받기 위함이라.
받기
<clears throat> 그거
잠시
잠시 잠깐 후면 오실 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. <clears throat> 우리의 의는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.
나의
또한 뒤로 물러가면 <clears throat> 네? 내 마음 알려주지 마요. 잠깐. 내 마음에 한 글자.
<laughs> 내 마음이 그를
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리라. <clears throat> 아니하시리라.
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.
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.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<clears throat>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. 아멘.